이 이야기는 어느 이제 노 신사가 이제 시골에 하면 좀 그렇죠. 러시아의 한 지방에 클럽에 오면서 얘기 시작이 됩니다. 이곳에서 그 자선 목적으로 강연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 하는 제안을 받았습니다. <laughs> 제 아내가요. 네, 안녕하세요. 담배의 해로움에 관하여 연출과 배우를 맡은 오정민이라고 합니다. 아, 근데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은 정말 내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작년에는 실은 다른 작품하고 이게 연달아서 같이 이제 페어로 했었는데 올해는 독립적으로 공연을 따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전투가 한창 치열할 때도 우리는 주저하지 않네. 뚠뚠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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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뚠뚠. 예, 잠깐만, 이건 아리아가 아닌데. 실은 담배 해로움에 관해서 강연을 안 하고 자기 부인과 자기 딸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이제 뒷담화죠. 예, 그거를 하면서 강연을 마친다는 <laughs> 내용입니다. 그림까지 제가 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만 특강 수업료는 다 아내가 처먹습니다. 예. 공처가의 자기 뭐 비애라 할까요? 예, 자기 신세 한탄을 하면서 그 강연 시간을 다 채우고 마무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 거기에 이제 요번 버전에서는 제 아내 학교의 교장이 오시면서 새로운 또 국면으로 얘기가 진행이 됩니다.
남편을 휘어잡는 강한 여자.
근데 문제는요, 아내는 항상 기분이 안 좋다는 겁니다. 예? 아이고, 내가 어디를 봐서 독사입니까? 어디를 봐서 악마고, 지가 더 악마지. 예, 그리고 요번에 특히 또 준비한 게 F&B 해가지고 식음료를 좀 추가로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관객분들과 같이 즐기면서 일반적인 그 공연보다는 좀 더 배우와 관객과 같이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더 마련하고자 했고요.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지금 말씀드리면 또 나중에 깜짝 놀라시지 못할까봐 공연 때 오시면 제가 쫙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팬케이크 네가 다 처먹어, 이 헛삽이야. 담배의 해로움에 관하여 풀 버전 기대해 주십시오.